대통령 한 명이 경제를 좌우하지는 않는다. 이거 맞는 말입니다. 미국 경제는 너무나 크고 너무 복잡하고 아무리 대통령이더라도 한 사람이 조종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그런데 올해는 예외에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미국에서는 역사적으로도 거의 없었던 일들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재정정책, 통화정책, 신용정책 이 세 가지가 같은 방향, 즉 경기 부양 쪽으로 동시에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 정부가 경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수단 크게 세 가지를 보면 첫째, 재정정책, 세금을 깎아주고 정부 지출을 늘리는 것. 둘째, 통화정책, 금리 조절, 연준이 담당하죠. 셋째, 신용정책, 대출을 쉽게 할지 어렵게 할지 은행 규제가 있고 자본 규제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 세 가지가 각각 따로 움직였어요. 의회는 의회대로, 연준은 독립적으로, 규제 당국은 상황에 따라서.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공화당의 목표는 경제를 최대한 빨리 뜨겁게 만들자. 이유도 명확합니다. 특히 11월 중간선거 있죠. 그래서 세 가지 정책이 모두 경기 부양을 향하고 있습니다. 먼저 재정입니다. 2025년 미국 경제 생각보다 훨씬 나쁘지 않았습니다. 실질 GDP 성장률이 약 2.5%로 추정이 됩니다. 25년 경제 성장률은 아직 최종 확정치는 아니지만 현재 데이터 기준으로 보면 약 2.5% 수준으로 보는 게 시장의 공통된 판단입니다. 이 성장을 만든 동력 두 가지였어요. AI, 데이터 센터 투자, 주식시장 강세에 따른 소비. 이게 중요한 이유는 긴축 재정 속에서도 이 성장이 나왔다는 점입니다. 트럼프의 관세는 약 2천억 달러 세수를 만들었고 그 부담은 기업과 가계에 졌습니다. 그 부담이 기업과 가계가 진 거예요. 그런데 올해는 다릅니다. 평균 관세 추가 인상, 대법원 판결에 따라서 인하 가능성, 거기에 더해서 작년 7월에 서명한 세출 법안에는 대규모 감세 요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주, 지방세 공제 확대, 초과근무 수당 비과세, 팁 소득 비과세, 노인소득 공제 확대. 이 감세가 왜 강력하냐 하면 타이밍 때문입니다. 2025년 초부터 소급 적용. 하지만 원천 징수표는 올해 초에야 조정. 즉 월급은 지금부터 더 들어오고 작년 세금은 환급으로 돌아옵니다. 이게 바로 이중 경기 부양 효과예요.
좀 복잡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근로자들의 월급 봉투 이야기인데 25년 초부터 소급 적용이 무슨 뜻인가 하면 정부가 작년 7월에 법안을 통과시켰어요. 근데 이 법안은 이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25년 1월부터 적용된 걸로 치겠다. 이게 바로 소급 적용 아닙니까? 즉 이미 지나간 25년 초부터 세금을 덜 냈어야 했던 걸로 계산돼야 됩니다. 근데 지금까지 왜 체감이 없었을까? 여기서 헷갈리는 부분이 나오는데 회사에서 매달 월급을 줄 때 원천 징수표를 기준으로 세금을 미리 뗍니다. 근데 이 표가 올해 초에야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전까지는 세금 덜 내야 하는 법은 생겼는데 실제 월급에서는 그대로 떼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이제부터는 상황이 좀 달라집니다. 첫 번째 효과, 월급이 바로 늘어나게 되죠. 세금 덜 떼니까 매달 실수령액이 바로 증가하게 됩니다. 이거는 지금부터 계속 체감됩니다. 또 두 번째 효과, 작년 세금이 돌아오는 거예요. 25년 초부터 세금을 너무 많이 냈다는 계산이 나오니까 그래서 연말정산 세금 신고 때 환급금으로 한꺼번에 돌아옵니다. 이거를 이중 경기 부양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앞으로 받을 돈 매달 월급이 늘어나죠. 과거에 낸 돈 환급금으로 돌아옵니다. 한 번은 지금 소비를 자극하고 한 번은 목돈으로 소비 여력을 키웁니다. 그래서 경제 전체로 보면 사람들이 이번 달부터 여유가 생기고 한 번 더 돈이 들어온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걸 바로 이중 경기 부양 효과라고 하는 거예요. 생활 비유로 한 번 더 정리해 보면 관리비 대부분 내고 있죠. 그동안 관리비를 매달 30만 원씩 냈어요. 알고 보니까 25만 원만 내면 됐던 거였어요. 그럼 앞으로는 매달 5만 원씩 덜 내게 되죠. 또 그동안 더 낸 돈 한 번에 돌려받는 구조가 돼요. 이러게 되면 소비가 안 늘 수가 없어요. 이 법안은 미래 소득을 늘려주고 과거에 낸 돈까지 돌려주는 드문 형태의 경기 부양책입니다. 자, 이제 신용입니다. 투자는 숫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심리의 영역이기도 합니다. 2000년대 초반에 규제가 느슨했던 탓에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주택 거품을 키웠어요. 2008년 금융위기. 그 이후 은행 규제는 매우 빡빡해졌어요. 근데 지금 그 규제들이 다시 풀리고 있어요. 대형 은행의 국채 보유 규제 완화, 자본요건 완화, 은행 합병장벽 완화, 소비자 금융 규제 완화, 뭐든지 완화, 대출이 쉬워지는 환경이 되는 거예요.
또 여기에 결정적인 카드가 하나 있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패니메이 또 프레디맥 여기에게 2천억 달러 규모의 MBS 매입을 지시했어요. 다시 MBS는 주택담보대출을 묶어서 만든 채권입니다. 이 문장을 보면 정부가 집 사는 데 필요한 돈을 더 쉽게 빌리게 만들기 위해서 주택대출을 대량으로 떠안아 주겠다는 뜻이에요. 패니메이, 프레디맥 여기는 미국의 주택담보대출을 뒷받침하는 준정부기관입니다. 주택담보대출 채권을 대량으로 사준다는 거예요. UBS는 이 조치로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0.1에서 0.25% 하락할 수 있다고 봅니다. 집을 사는 문턱을 이자가 이 대출 금리가 떨어지니까 집 사는 문턱을 낮춰주는 정책이에요. 왜 이렇게 경기 부양이냐 하면 집은 단순한 소비가 아닙니다. 가구, 가전, 인테리어, 이사, 지역 소비, 집 한 채가 수십 개 산업을 움직입니다. 그래서 주택 시장을 살리면 경제 전반이 같이 움직입니다. 자, 연준 이야기 안 할 수 없어요. 연준의 역할은 원래 이거죠. 파티가 한창일 때 펀치볼을 치운다. 파티가 한창일 때 펀치볼을 치운다. 경제가 너무 좋아서 사람들이 들떠 있을 때 중앙은행은 일부러 분위기를 식힌다는 거예요. 그대로 비유를 풀어보면 파티, 경제 호황이에요. 사람들이 신나게 마십니다. 투자 과열, 투기 증가. 펀치볼은 술이에요. 낮은 금리, 쉬운 돈, 이 펀치볼을 치운다는 거예요. 그러면 금리 인상, 긴축 정책. 즉 경기가 너무 뜨거워지면 연준은 금리를 올려서 일부러 식힌다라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연준이 왜 굳이 분위기를 망치냐? 이유는 하나예요. 취해서 사고치기 전에 말리기 위해서. 경제도 마찬가지예요. 돈이 너무 쉽게 풀리면 주식, 부동산이 과열되고 거품이 생기고 나중에 더 크게 터집니다. 그래서 연준은 모두가 아직 괜찮다 라고 말할 때 미리 브레이크를 밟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이걸 싫어하는 거예요. 경제가 호황일 때 금리를 내릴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 그래서 연준에 전례 없는 압박을 가하고 있어요. 연준 이사 해임 시도, 제롬 파월 의장 형사조사 허용. 파월은 임기 만료까지 버티겠다는 입장이지만 연준 내부 전망도 이미 비둘기 쪽으로 기울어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진영이 이렇게 강하게 나오는 이유는 환경이 도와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관세 효과 약화, 유가 하락, 임대 공급 과잉, 주택가격 상승 둔화, 고용 둔화, 임금 압력 완화, 실질 노동 비용 상승률 1년간 1.2%에 불과합니다. 인플레이션 압력이 크지 않다는 겁니다. 정리하면 이거예요. 재정 완화, 신용 완화, 통화 완화 압박. 이 조합의 단기 결과는 항상 같아요. 성장 가속. 그래서 2026년을 낙관적으로 보는 시각이 나오는 겁니다. 그럼 왜 모든 대통령이 이걸 안 할까요? 장기적인 대가 때문이에요. 국가 부채 증가, 자산 가격 과열, 금융 안정성 훼손, 중앙은행 독립성 훼손. 이런 문제는 나중에 터지거든요. 그리고 시장은 올해 안에는 이걸 문제 삼지 않을 가능성이 큰 거예요. 2026년 경제는 우연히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현재 의도적으로 밀어 올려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 대가가 언제 어떤 형태로 돌아오느냐 이거일 뿐입니다.